언제 어디서나 전문성을 기반으로 역량 강화를 할 수 있도록 최적화된 이널싱. 간호를 교육하다 이널싱을 소개합니다. 이널싱은 간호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함께 볼까요? 임상톡톡, 경력 불문, 운명 공동체, 병원의 모든 것, 리얼 임상교육을 모두 담았습니다. 국제톡톡, 간호사의 무대는 이제 세계로 뻗어나갑니다. 그 길을 이널싱이 앞장서서 안내하겠습니다. 교수님 톡톡, 교재 검토부터 수업 자료까지 여기서 모두 해결하시죠. 널싱서재, 간호지식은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널싱서재에 다 있습니다. 널싱튜브, 간호실무 영상을 찾아 헤매셨나요? 여기서 편하게 보세요. 국시톡톡, 씨비티 기반 문제은행과 실전 모의고사 일단 합격하러 가시죠. 이미 앞서간 널싱 멘토와 함께 간호사의 모든 궁금증을 같이 풀어보아요. 이제 온라인 강의도 구독하는 시대. 이널싱 구독 서비스로 모든 것을 누려보세요. 이널싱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널싱 멘토를 소개합니다. 고단하고 외로운 간호사의 길 함께 걸어보아요. 국제간호사, 간호사 작가, 간호사 유튜버, 간호사 출신 사업가 등 다양한 분야의 선배님들과 멘토 멘티가 되어볼 수 있습니다. 널싱 멘토 톡톡, 널싱 멘토님의 강연과 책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널싱 학습자와 멘토를 이어주는 연결창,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매일톡으로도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답니다. 임상톡톡, 빅파이브 병원을 포함한 다양한 병원에서 전하는 리얼 임상교육을 임상톡톡에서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저자의 특강과 함께 그들의 임상 노하우를 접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가져보세요. 저자 특강 톡톡, 우리가 쉽게 가볼 수 없는 임상 현장을 함께 둘러보며 여러분의 임상 능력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국제톡톡, 해외 취업과 유학을 꿈꾸는 간호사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습니다. 해외 병원 영어는 어떻게 배워야 하지? 국가별 시험 절차는 어떻게 다를까? 취업 비자, 인터뷰 준비는 어디서 알아봐야 할까? 국제 무대에서 활약 중인 간호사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미국, 호주, 캐나다, 뉴질랜드 등 국가별 자격시험 가이드, 실제 해외 병동에서 일하는 간호사들의 경험담, 그리고 글로벌 현장에서 꼭 필요한 의학영어 강의까지 막연한 꿈이 아닌 구체적 계획으로 바꿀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영어 인계 길잡이 톡톡 해볼까요? 해외 병원에서 꼭 필요한 언어 여기서 잡고 가시죠. 교수님 톡톡, 교수님만을 위한 브이아이피 공간입니다.
교수님들이 학생을 지도하기 위한 교재와 수업 자료, 여기서 한눈에 보세요. 교수님, 교재 톡톡 해보세요. 책 한 권 전체를 피디에프 파일로 바로 열어보실 수 있답니다. 실습 지침서 제작이 어려우셨다고요? 이널싱은 교수님께서 뭐가 필요하신지 다 아니까 여기로 빨리 들어와 보세요. 교수님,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드릴게요. 국시톡톡, 씨비티 기반 문제은행과 실전 모의고사를 담았어요. 간호사, 간호조무사, 요양보호사 시험까지 간호와 관련된 국가고시에 대비할 수 있는 통합 문제은행입니다. 국시톡톡은 단순한 문제풀이가 아닙니다. 합격까지의 여정을 설계해주는 가장 든든한 동반자라고요. 실전 모의고사 톡톡 해볼까요? 실제 시험처럼 시간 제한을 두고 풀어볼 수 있고요. 틀린 문제는 자동으로 기록되고 개인별 취약 과목을 집중 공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국시톡톡으로 합격! 간호 전문 도서 맛집 널싱서재. 바쁜 하루 속에서 내가 원하는 책을 언제 어디서 찾나요? 널싱서재는 간호인의 전문 도서관입니다. 실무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피디에프 자료, 핵심만 담은 모듈과 가이드, 그리고 꼭 필요한 전문 도서까지 한눈에 정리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방대한 자료 속에서 헤매지 않아도 됩니다. 현장에서 필요한 것만 골라 손끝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자료 한번 톡톡하세요. 내가 원하는 그 자료, 이미지와 함께 다 가져가세요. 널싱튜브. 그동안 잘못된 정보로 시간을 낭비하셨나요? 널싱튜브는 믿을 수 있는 간호 유튜버 콘텐츠만 선별했어요. 주제별 정리, 오늘은 심장질환, 내일은 인수인계, 실무 감각을 영상으로 눈과 귀로 배우는 간호실무. 널싱튜브는 단순한 영상 모음이 아닙니다. 원하는 주제를 이널싱 안에서 빠르고 정확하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실무를 한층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가이드랍니다.